태국인들을 추방하고 무시하는 한국인들 따위 당장 꺼지라고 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태국 총리와 장관의 과도한 자존심이 결국 우리 밥줄을 끊기게 한 거지. 밥줄? 우리 밥줄은 강대국인 중국과 일본에 달려있지 후진국 한국이 무슨 상관인데. 이 격렬한 대화 속에 숨겨진 사연은 무엇일까요? 한국을 향한 분노와 그리움, 그리고 중국과 일본을 바라보는 상반된 시선. 태국 관광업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 대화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과 태국의 부적절한 관계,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변화하는 국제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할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나린 씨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감동 스토리는 수익금 10%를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기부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감동 스토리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방콕의 관광 안내소에서 일하는 27살 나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태국 관광업의 위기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리 태국이 관광업으로 먹고 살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요즘 정말 큰일이에요. 한국인 관광객들이 뚝 끊겼거든요. 제가 일하는 스마일 트래블도 한국인 손님들이 주 고객이었는데 갑자기 최근 한 달 동안 한국인 손님은 한 명도 없을 정도로 확 줄어들었어요. 처음엔 에이, 일시적인 거겠지 했는데 점점 사태가 심각해지더라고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오늘은 예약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회사로 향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그런 희망도 점점 사라져갔어요. 어느 날 저희 회사 사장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나린, 이대로 가다간 회사가 문 닫을 것 같아. 너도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는 게 어떨까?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5년 동안 열심히 일해온 첫 직장인데 이렇게 끝나는 건가 싶어 눈물이 났죠. 그날 퇴근 후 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했어요. 길을 걸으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예전에는 관광객들로 북적거리던 거리가 이제는 한산하기 그지없더라고요. 문을 닫은 상점들, 텅 빈 레스토랑들, 그 모습을 보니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어요. 그러다 충격적인 일을 겪었어요. 제가 출근길마다 들리던 카오산 로드의 한 카페에 갔는데 문이 굳게 닫혀 있더라고요. 창문에는 폐업 문구가 붙어 있었어요. 그 카페 주인 아저씨와 친했는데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문을 닫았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어요. 그 카페 주인 아저씨 이름은 프라카신데 항상 웃는 얼굴로 저를 반겨주셨거든요. 한 번은 제가 일이 잘 안 풀려서 우울해 있을 때 프라캇 아저씨가 커피 한 잔을 공짜로 주시면서 나린 힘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그런 프라캇 아저씨의 카페가 문을 닫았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중국인 관광객들은 오히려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처음엔 그래도 다행이다 싶었죠. 근데 이게 웬걸 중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새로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거리는 점점 더러워지고 소음도 심해지고 한 번은 제가 일하는 안내소 앞에서 중국인 관광객 무리가 고성방가를 하면서 술을 마시고 똥을 싸더라고요. 경찰을 불렀는데도 별 효과가 없었어요. 그때 문득 한국인 관광객들이 얼마나 질서 있고 예의 바르셨는지 새삼 깨달았어요. 한국 손님들은 항상 감사합니다라고 말씀하시며 거리에 쓰레기 하나 버리지 않으셨거든요. 그런 모습들이 너무 그리워요. 특히 기억에 남았던 한국인 가족이 생각나네요. 김씨 가족이었는데 부모님과 초등학생 남매였죠. 그 아이들이 얼마나 예의 바르고 귀여웠는지 몰라요. 사원에 갈 때는 스스로 신발을 벗고 부처님께 공손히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 가족과 함께 방콕 시내를 구경하던 중 길거리 음식점에서 팟타이를 먹은 적이 있어요. 그때 어린 남매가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태국어로 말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주변 사람들 모두가 미소 지었죠. 한국 손님들의 그런 모습이 태국 사람들에게 얼마나 좋은 인상을 주었는지 몰라요. 지금 태국의 관광업은 정말 위기예요. 우리나라 경제가 관광에 많이 의존하고 있어서 이대로 가다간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내일은 좋은 일이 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게 제 현실이죠. 얼마 전에는 제 동생 타와니가 대학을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 등록금을 낼 돈이 없어서요. 부모님께서 밤낮으로 일하시는데도 생활은 점점 힘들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파와요. 한국인 여러분, 혹시나 제 사연을 보신다면 제발 태국에 다시 와주세요. 저희 부모님 세대가 잘못한 점이 있다면 젊은 저희 세대부터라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관광객 여러분을 다시 뵙고 싶어요. 여러분이 오시면 우리 태국의 거리가 다시 활기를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프라캇 아저씨의 카페도 다시 열 수 있을지도 모르고 타완이도 다시 학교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태국은 여러분을 정말 그리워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해변, 맛있는 음식, 친절한 미소, 모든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다시 한번 태국의 매력을 느껴보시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방문이 우리에게는 희망이 될 거예요. 함께 웃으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정말 가슴 아프고 부끄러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 모든 게 저희 태국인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태국인들의 마약과 불법 체류 문제로 한국에 막대한 피해를 끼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얼마 전 제 친구 중 한 명이 한국에서 불법 체류하다 붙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친구 이름은 수안인데 원래는 관광 비자로 한국에 갔었대요. 근데 돈을 벌 기회가 생겼다면서 그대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저는 정말 충격받았어요. 수안, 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물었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리나, 난 우리 가족을 위해 어쩔 수 없었어. 태국에선 이렇게 큰 돈을 만질 기회가 없었거든. 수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하지만 동시에 화가 나기도 했죠. 왜냐하면 수안 같은 사람들 때문에 모든 태국인들이 의심을 받게 되었으니까요. 가난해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태국인들도 많은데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여행협회 회장님의 발언 때문에 한국 분들의 마음이 많이 상하셨다고 해요. 회장님이 한국은 볼 것도 없는 나라라고 말씀하셨다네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한국은 아름다운 곳이 정말 많은데 경복궁, 부산 해운대, 남산타워. 제가 드라마에서 보고 꼭 가보고 싶었던 곳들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겪은 한 일화가 있어요. 작년에 한국에서 오신 할아버지 한 분을 안내했었거든요. 박할아버지라고 80세가 넘으신 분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태국 곳곳을 다니시면서 우리 문화에 대해 정말 많은 관심을 보이셨어요. 특히 우리 사원에 가셔서는 불상 앞에서 깊이 명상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어느 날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리냥, 내가 젊었을 때 태국에 왔었다네. 그때는 한국이 가난해서 태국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도와줬어. 그때 받은 은혜를 갚으러 왔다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할아버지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두 나라는 오랜 친구 사이야. 지금은 어려움이 있어도 곧 좋아질 거야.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면 돼. 그 따뜻한 말씀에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때 할아버지의 지혜로운 말씀이 지금도 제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태국 총리의 발언이었어요. 총리께서 한국에 대해 무지한 발언을 하셔서 한국 분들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다고 해요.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정말 부끄러웠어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분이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기도를 해요. 부처님, 우리 두 나라가 다시 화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한국 분들의 마음을 달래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주세요라고요. 한국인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라도 대신 사과드리고 싶어요. 우리의 무지와 실수로 인해 여러분의 마음이 많이 상하셨겠죠? 부디 용서해주세요. 저희 태국인들이 100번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두 나라는 오랜 친구 사이잖아요. 친구 사이에 다툼이 있어도 결국은 화해하게 되듯이 우리도 꼭 다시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날을 위해 매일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언젠가 한국에 가서 여러분께 직접 사과드리고 싶어요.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이 젊으셨을 때 우리 태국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절대 잊지 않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어리석은 행동을 했지만 그 마음만큼은 변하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우리가 얼마나 한국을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다시 좋아질 수 있기를 정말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날이 오면 제가 제일 먼저 공항으로 달려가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을 환영하고 싶어요. 그때 꼭 박 할아버지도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할아버지께 보세요. 우리 다시 좋아졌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태국 관광업의 위기는 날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어요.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 때문에 태국의 이미지가 많이 나빠졌거든요. 제가 겪은 충격적인 사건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지난달 방콕의 유명한 사원인 왓 프라깨우에 갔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본 광경에 정말 놀랐답니다. 중국인 관광객 무리가 사원 안에서 큰 소리로 떠들고 심지어 불상 앞에서 셀카를 찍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그들에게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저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소란을 피웠어요. 결국 사원 관리자가 와서 그들을 내보냈지만 그 광경을 본 다른 관광객들의 실망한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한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최 할아버지라고 하셨는데 한국에서 오신 분이었죠. 할아버지께서는 제가 울적해 보인다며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그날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죠. 최 할아버지는 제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린양, 걱정 마세요. 모든 구름에는 은색 테두리가 있답니다. 이 어려운 시기도 곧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는 할아버지께서 젊으셨을 때 한국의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나라도 한때는 매우 가난했어요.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하나 되어 열심히 노력했더니 이렇게 발전했답니다. 태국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에요. 그 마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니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와 절망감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는 제 등을 토닥이며 위로해 주셨죠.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일본 등 다른 나라 관광객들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특히 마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태국의 이미지가 더욱 나빠지고 있죠. 얼마 전에는 제 친구가 일하는 호텔에서 외국인 투숙객이 마약을 하다 적발되는 일이 있었대요. 그 소식을 듣고 정말 충격받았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유럽에서 오는 관광객들이 조금씩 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또 다른 문제를 만들고 있어요. 유럽 백인들은 우리 태국인들을 편견 있는 시선으로 보는 것 같거든요. 한 번은 제가 길에서 유럽인 커플에게 길을 알려주려고 했는데 그들이 저를 더럽다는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요. 그때 느낀 서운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이럴 때마다 한국 관광객들이 정말 그리워져요. 한국 분들은 항상 우리를 존중해 주셨거든요. 제가 길을 알려드리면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문화에 대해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한 가족이 있어요. 작년에 오신 이혜진 씨 가족인데 할머니와 손녀를 데리고 오셨거든요. 그 손녀가 얼마나 예의 바르고 귀여웠는지 몰라요. 저를 처음 보자마자 90도로 숙이며 공손히 인사하는 모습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할머니께 여쭤보니 우리 손녀에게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는 법을 가르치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귀여운 손녀는 제게 태국어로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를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기쁜 마음으로 가르쳐줬죠. 그 가족과 함께 방콕 시내를 구경하면서 이혜진 씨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린양, 우리 한국과 태국은 오래된 친구 같아요. 친구 사이에 잠시 서로 멀어질 수는 있지만 결국 다시 가까워지게 될 거예요. 지금은 어려운 시기지만 곧 좋아질 거예요. 우리가 다시 올 테니 그때까지 힘내세요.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지금 태국의 관광업은 정말 위기예요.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더 나은 태국, 모든 관광객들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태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한국 관광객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혜진 씨의 말씀처럼 이 어려운 시기도 곧 지나갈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현명한 한국인분들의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관광업 외에도 태국 경제 전체가 받은 타격은 정말 심각해요. 특히 푸켓이나 코사무이 같은 유명 관광지들이 가장 큰 피해를 받았죠. 제가 얼마 전 푸켓에 다녀왔는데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예전에는 해변가 레스토랑들이 관광객들로 북적였는데 이제는 대부분 문을 닫았더라고요. 한때 활기 넘치던 거리는 이제 텅 비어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여기가 정말 그 유명한 푸켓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오래된 해변 카페 주인 할머니와의 만남이에요. 그 할머니는 20년 넘게 그곳에서 장사를 하셨대요. 제가 오후쯤 카페에 들어갔을 때 할머니는 혼자 앉아 텅 빈 가게를 바라보고 계셨어요. 손님, 어서 오세요. 오늘 첫 손님이네요. 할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제가 주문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할머니께서 갑자기 눈물을 보이셨어요. 다음 주면 장사를 접어야 할 것 같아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20년 넘게 일군 삶의 터전을 포기해야 하는 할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요? 그때 갑자기 카페 문이 열리더니 한 노신사가 들어오셨어요. 한국에서 오신 이성민 할아버지였어요. 할아버지는 주변을 둘러보시더니 할머니께 말씀하셨죠. 아주머니, 여기 커피 정말 맛있네요. 제가 한국에서 온 친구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데 명함 좀 주시겠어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오랜만에 듣는 칭찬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어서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행 모임 네이버 밴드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이 카페를 소개해도 될까요? 한국 사람들이 푸켓에 오면 꼭 들러야 할 곳으로 추천하고 싶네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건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희망의 눈물이었죠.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힘내세요, 아주머니. 곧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시 태국의 아름다움을 느끼러 올 테니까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죠. 허나 이런 상황은 푸켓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태국 전역에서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실업률은 계속 높아지고 있고 범죄도 증가하고 있어요. 제 동생 타완이도 얼마 전에 일자리를 잃었어요. 관광 가이드로 일하다가 관광객이 줄어들면서 회사가 문을 닫은 거죠. 하지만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으려고 해요. 정부에서도 관광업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안전한 태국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위생 상태를 개선하고 관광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책들이죠. 그리고 제가 가장 감동받은 건 한국의 여행사들이 태국을 돕기 위해 나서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한 대형 여행사에서 태국 재발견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해요. 한국 관광객들에게 태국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잘 알려지지 않은 아름다운 장소들, 현지인들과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 등을 포함하고 있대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어려울 때 친구의 손을 잡아주는 것처럼 한국이 우리 태국을 도와주려 한다는 게 정말 고마웠죠. 얼마 전에는 한국에서 자원봉사 단체가 왔어요. 젊은이들이 태국의 관광지를 청소하고 현지 주민들을 돕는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들의 열정과 따뜻한 마음에 많은 태국 사람들이 감동받았어요. 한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국 젊은이들을 보니 우리 태국의 미래가 밝아 보인다. 우리도 저렇게 뭐든 열심히 해야 해. 그 말씀을 들으며 저도 많은 반성을 하고 힘을 얻었어요. 지금 태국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런 따뜻한 손길들 덕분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 한국 관광객 여러분, 우리 태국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오시면 푸켓의 해변도, 방콕의 거리도 다시 활기를 찾을 거예요. 우리 태국인들도 이 위기를 겪으면서 많은 것을 반성하고 있어요. 특히 불법 체류나 마약 문제에 대해 정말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죠. 이런 문제들이 우리나라 이미지를 얼마나 나쁘게 만들었는지 이제야 깨닫고 있어요. 얼마 전 저희 동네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릴게요. 제 이웃인 수팔락 아저씨의 아들이 한국에 불법 체류하다가 강제 출국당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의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마을 이장님이신 프라 할아버지께서 마을 회관에 모든 주민들을 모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불법을 저지르는 것은 결코 옳지 않아요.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 젊은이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많은 마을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저도 울컥했죠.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그제야 깨달은 거예요. 그날 이후로 우리 마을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젊은이들을 위한 직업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마약의 위험성에 대한 교육도 정기적으로 하고 있어요. 프라 할아버지께서는 우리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고 하셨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 달 전에 있었던 한국 문화의 날 행사예요. 우리 마을에서 처음으로 개최한 행사였는데 한국 음식도 만들어보고 한국 노래도 배우면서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날 90세가 넘으신 뿌엉 할머니께서 눈물을 흘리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젊었을 때 한국은 정말 가난한 나라였어. 그때 우리 태국이 한국을 많이 도와줬지. 근데 지금은 한국이 훨씬 잘 살게 됐다네. 우리도 한국처럼 열심히 노력하고 바르게 살아야 해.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모두 깊이 반성했어요. 한국인들의 성실함과 노력하는 모습을 본받아야 한다는 걸 새삼 깨달았죠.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반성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만 찾았었는데 이제는 정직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어요. 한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보여주신 그 예의 바른 모습, 질서를 지키는 모습들이 자꾸 떠올라요. 특히 기억에 남는 한 가족이 있어요. 작년에 오신 김영수 할아버지 가족이었는데 3대가 함께 오셨더라고요. 할아버지부터 손주까지 모두가 너무나 예의 바르고 친절하셨어요. 사원에 갈 때는 모두가 알아서 신발을 벗고 조용히 참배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그때 김영수 할아버지께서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맴돌아요. 나린 양, 나라가 발전하려면 국민 하나하나가 올바른 마음을 가져야 해. 우리 한국도 예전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모두가 열심히 노력하고 서로 배려하면서 이렇게 발전했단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우리나라의 발전은 결국 우리 스스로의 노력에 달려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제 우리 태국인들은 변화하고 있어요. 더 이상 쉽게 돈을 벌려고 하지 않고 정직하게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해요. 마약 문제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젊은이들을 위한 교육에 힘쓰고 있죠. 우리나라의 교육 시스템과 가치관도 개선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깨달았거든요. 한국인 여러분, 저희가 잘못한 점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변하고 있어요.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그 모범적인 모습들을 본받아 더 나은 태국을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부디 저희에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실 수 없을까요? 태국이 얼마나 변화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때는 더욱 성숙하고 발전된 태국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태국 관계 개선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사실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어요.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죠. 먼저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한국어 공부가 제 일과의 시작이에요. 유튜브로 한국어 강의도 듣고 한국 드라마도 자막 없이 보려고 노력하고 있죠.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 정도밖에 몰랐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 정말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일하는 안내소에 한국인 할아버지 한 분이 오셨는데 제가 서툰 한국어로 인사를 드렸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께서 환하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이구, 한국말을 하다니 정말 반갑구나. 내가 우리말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고맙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동안의 노력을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 정말 기뻤거든요. 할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린아, 내가 우리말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도 태국을 이해하려고 노력할게. 서로 이해하고 배우다 보면 우리 두 나라 관계가 더 좋아질 거야. 그 말씀에 저는 더욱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두 번째로 한국 관광객들을 위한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했어요. 주말마다 방콕의 주요 관광지에서 한국어 통역 봉사를 하고 있죠. 처음에는 부끄럽고 떨렸지만 이제는 한국 분들을 만나는 게 정말 즐거워요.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계세요. 박은숙 할머니라고 60세가 넘으신 분이었는데 혼자 태국에 여행 오셨더라고요. 제가 할머니를 모시고 왕궁을 구경하는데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젊었을 때 태국에 와봤는데 그때는 말도 안 통하고 힘들었어. 근데 지금은 이렇게 친절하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 참 좋구나. 그 말씀을 듣고 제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제가 하는 작은 노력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세 번째로 블로그를 통해 한국 문화를 소개하고 있어요. 한국 음식 만드는 법, 한국의 전통놀이, 한국의 명절 등 다양한 주제로 글을 쓰고 있죠. 처음에는 블로그 방문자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글을 썼죠. 그러다 어느 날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어요. 제 블로그에 이런 댓글이 달린 거예요. 나린 씨의 블로그 덕분에 태국에 대한 오해가 풀렸어요. 다음 달에 태국 여행을 가기로 했답니다. 꼭 만나 뵙고 싶어요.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어요. 제가 쓴 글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게 너무나 기뻤거든요. 마지막으로 한국과 태국의 문화교류 행사를 기획하고 있어요. 아직은 작은 규모지만 저희 동네에서 한국-태국 우정의 날이라는 행사를 열었어요. 한국 음식도 만들어보고 한국 전통놀이도 해보고 태국 춤도 선보이는 행사였죠. 그 행사에서 있었던 감동적인 일화가 하나 있어요. 우리 마을에 사시는 쏨밧 할아버지께서 처음으로 한복을 입어보셨는데 그 모습을 보고 모두가 박수를 쳤어요. 할아버지께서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렇게 아름다운 옷을 입어보니 한국이 더 가깝게 느껴지는구나. 우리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씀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존경하는 한국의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한 노력들이 아직은 작고 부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용서해 주실 때까지 계속 노력할 거예요. 우리 두 나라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한국인분들의 지혜와 경험이 저희에게는 정말 소중한 가르침이 돼요. 부디 태국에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이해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태국이 더욱 가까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조국의 잘못을 반성하며 새 인생을 살고 있는 태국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나린 씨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감동 스토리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